안녕하세요. TV 팬텀입니다. 오늘은 부계정, 자, 계속 부계정 영상을 좀 올릴 건데요. 자, 아라곤 군단장의 지령인가 뭔가 아라곤 극혐이. 자, 오늘 저에게 육성 상권이라는 아주 좋은 걸 내려줬는데, 과연 뭐가 뜰지? 뭐가 뜰까? 출발! 빅토리아. 여러분, 빅토리아 좋습니까? 감전면역 6턴, 세라네. 기절효과, 공격력과 마법력이 3턴간 50% 상승. 별론데? <laughs> 공성에서 조금 좋을 것 같으니까 좀 키워주자 뭐. 보급형, 아 그래. 보급형 뭐라고 말해야 돼? 보급형 그 누구였지? 백각이라 하면 된다. 보급형 백각이다 뭐. 이렇게 오늘 뽑기는 망해버렸고요. <laughs> 왜 망하니? 그니까. 이것 좀 해보고 안 되나? 한 번만 더! 아, 진짜 안 뜨네 이거. 야, 이거 진짜 안 떠. 여러분 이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잠깐만, 나 폰 두 개 떴냐? 아, 포코로. 아, 왜 이렇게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. 여튼 오늘 합성은 이렇게 망해버렸고요. 자, 이 육성용 선택권에 왜 빅토리아가 나와가지고, 빅토리아. 여튼 오늘 영상은 자, 육성용 뽑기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. 그럼 뿅.